할렐루야, 복음충만교회 서주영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어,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을 본문으로 그들에게 끝까지 진정한 이웃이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성경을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율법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가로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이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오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한 어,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고 주막으로 가서 돌보아 주고 이튿날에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막 주인에게 주며 가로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부비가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의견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가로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성도 여러분, 지난주에는 여호수아 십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본문으로 벳호론 승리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을 본문으로 그들에게 끝까지 진정한 이웃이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한 사람이 부둣가를 거닐다가 로프에 발이 걸려 바닷속에 빠졌습니다. 도와줘요, 나는 수영 못해요 하고 외쳤지만 그의 친구들은 그를 구하러 오기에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의 친구들이 뛰어와 도착했을 때는 그는 익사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물에 빠진 곳에서 불과 십 피트 정도 떨어진 곳에 한 남자가 일광욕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사람을 구하려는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그는 수영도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익사자들의 가족은 분노하여 그 사람에 대해 소송을 했습니다. 결과는 패소였습니다. 이유는 그 부둣가에 앉은 사람이 그 사람을 구해야 하는 어떤 법적 책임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무관심은 감옥을 가야 하는 죄를 저지른 것은 아니었지만, 즉 그 익사자 가족에게 사과를 하거나 미안하다는 의미로 돈을 줘야 하는 죄를 저지른 것은 아니었지만 분명히 그의 무관심은 부도덕한 것입니다. 사랑의 반대는 증오가 아니라 무관심입니다. 수영선수급의 능력을 가졌으나 사람을 구하는 일에는 무관심했던 그 사람이 만약 자기 아들의 물에 빠졌다면 모르는 척 했을까요?
이 일은 실제로 천구백이십 년 어느 날 마사추세츠 법정, 주 법정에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난 삼월 이십육일에 뉴욕 피자 가게 주인과 그의 아버지가 어떤 일을 한지 아는 분이 있습니까? 한 할머니가 알고 보니 육십일 세 한국 여자가 자신의 가게 앞에서 두 명의 강도에게 당하는 것을 보고 주저없이 두 부자가 뛰쳐나가 그들과 싸우다가 아버지는 강도에게 칼을 아홉 군데나 맞았고 아, 아들도 가슴을 한 차례 찔렸습니다. 아버지도 가슴을 한 군데 찔렸습니다. 강도당한 여자도 등에 칼을 찔렸습니다. 그들이 강도들과 격투하는 것을 보고 누군가 신고하여 뉴욕 Police Department에서 와서 두 강도를 붙잡고 그 두 부자와 그 할머니를 병원으로 후송했습니다. 음, 얼마든지 못 본 척할 수 있는 상황이고 친절하면 구일일에 신고하는 정도인데 그 부자는 장, 장사도 팽개치고 잘못하면 목숨이 위험한 상황까지 생길 수 있는 것을 무시하고 강도당하는 여인을 도우러 뛰어나갔던 것입니다. 그들 같은 사람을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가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되었는지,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살기를 원하는지 함께 살펴보십시다. 첫째, 영생은 예수를 믿을 때 받는 선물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을 잘 아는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질문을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inherit로 번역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그는 무엇을 해야 영생을 기업으로, 즉 유산으로 받을 수 있냐고 물은 것입니다. 첫째로 그는 어떤 착한 일을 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고, 둘째로 영생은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받을 수 없다는 점에서 inherit, 즉 유산으로 상속받는다는 말을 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가 이미 자신의 질문에 대한 대답을 미리 알고 있다고 알아차렸기 때문에 그에게 되물었지요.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그는 율법을 두 가지로 잘 요약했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둘째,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예수님은 옳도다, 이를 행하라 하셨죠. 잘 알고 있구나 하고 칭찬하고, 문제는 아는 것이 중요한 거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신 것이죠. 그런데 그 율법사는 자기가 아, 아는 질문을, 즉 물어볼 필요가 없는 것을 물어본 싱거운 사람이 된 게 머쓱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떠보기 위해서, 또한 당신을 옳게 보이게 하기 위하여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하고 물었죠. 유대인 율법사가 생각하는 이웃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첫째로 유대인은 유대인만 이웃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대인은 이방인은 천국에 갈 수 없는 사람, 지옥의 불쏘시개가 되기 위하여 태어난 사람 정도로 생각했고, 사마리아인들은 이방인과 똑같이 취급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갈라져서 남유다 왕국과 북이스라엘 왕국으로 갈라졌었는데, 북이스라엘 왕국의 수도는 사마리아 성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국이 앗수르 제국에 의해서 먼저 칠백칠십이 년 비씨 칠백칠십이 년, 칠백이십이 년경에 멸망당하고, 남유다 왕국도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당했죠. 그런데 앗수르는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에 그들이 이방인과 함께 살게 해서 이방인처럼 변했기 때문에, 피가 섞였기 때문에 오늘날 이스라엘 백성들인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들을 이방인처럼 여기며 멸시하게 된 것이죠. 두 번째로 나의 이웃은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강도당한 어, 이웃을, 사람을 구해주고 돌보아준 사람은 유대인 중에 목사 같은 제사장도 아니고 레위인도 아니고 사마리아인이라고 말하신 것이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난 후에 유대인 율법사에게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고 묻자 유대인이므로 사마리아인이라는 말을 옮기기까지도 꺼려한 이 율법사는 사마리아인이라 말하지 않고 자비를 베푼 사람이라고 대답할 정도로 사마리아인을 싫어했죠. 그러자 예수님은 더 이상 이웃이 누구냐고 묻지 않았고, 앞으로 어, 사람이 누군지 따지지 말고 편견 없이 내가 직접 그 사마리아인처럼 고통받는 사람의 이웃이 되어 그 사람처럼 자비를 베풀며 살아라. 실천이 중요하다. 그러면 다 율법을 지키는 것이고 영생도 얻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함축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나의 이웃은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입니다. 셋째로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끝까지 돕는 진정한 이웃이 됩시다. 아버지 찰리 설저비그 또한 아들 루이 설저빅은 진정한 이웃이 되기 위하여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우리가 해야 할 다음 사항들을 했습니다.
그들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의 표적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강도 만난 자의 긴급 도움을 경찰에 보고할 수 있었으나 그들의 목숨을 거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목숨도 다른 사람을 도울 때 생기는 재정적인 손실까지도 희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을, 특히 선한 목적으로 돕는 사람들을 선한 사람들을 통해 돕습니다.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끝까지 진정한 이웃이 됩시다. 네 번째로 영생은 강도 만난 자처럼 되어 회개하고 거듭날 때 얻습니다. 예수님은 영생을 얻는 법을 말하다가 율법사의 질문에 따라 이웃이란 내가 자비를 베풀 자가 아니라 나의 자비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고 정의합니다. 나의 자비를 필요로 하는 사람은 강도 만난 자입니다. 내가 강도 만난 자의 입장에 처하지 않고는 그동안의 삶을 진정으로 회개할 수 없습니다. 회개할 때 거듭나는 것이고 거듭나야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영생은 강도 만난 자처럼 되어 회개하는 자에게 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가서 이와 같이 하라는 말은 첫째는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우리의 자비를 필요로 하는 사람을 끝까지 도움으로써 자비를 신철하라는 말인 동시에 둘째로 강도 만난 자처럼 진심으로 회개하라는 말이자 회개하야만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불신자라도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자비를 실천한 것이 중요하고 해야만 함을 압니다. 그러나 성도는 구원받고 천국 가서 영생을 얻으려면 진정한 회개가 필수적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에 참석한 성도들마다 성도는 예수님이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고 질문한 이유를 깨달아 하나님만 사랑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 이웃도 편견 없이 우리 몸처럼 끝까지 사랑해야 하며 진정한 회개가 영생을 얻기 위해 필수적임을 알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십 장 십오, 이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이었고 성, 어, 설교 제목은 그들에게 끝까지 진정한 이웃이 됩시다라는 제목이었습니다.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음 충만교회 서재영 목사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